네, 독일 여행을 마치고 한 차로 한 20분 걸리는 옹플뢰르 작은 항구 도시에 가려고 하는데요. 그렇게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세 시대의 느낌을 좀 볼 수가 있는 그런 작은 도시라서 파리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들리려고 해요. 옹플뢰르는 여기 가서 <laughs> 사진 찍고 여기 보시면 돼요. 작은 항구. 이쪽에 카페들. 지금 날씨는 엄청 좋은데 고도거든요. 엄청 추워요 지금. 하늘은 정말 파란데 많이 추워요. 일요일 아침이라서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. 날씨도 좋고. 근데 거의 여기만 오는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옹플뢰르는. 소금 창고랑 또 몇 군데 또 볼 곳이 있는데 우선 여기서 사진을 제일 많이 찍어요. 여기는 옹플뢰르의 시청이에요. 호텔 호텔이라고 써있는 시청. 여기 바로 항구 옆에. 좀 아까 보니까 한국 사람들 이 투어로 에트르타나 튀니시아 가면은 꼭 이런 항구를 잠깐 들려서 사진 찍어요. 여기가 소금 창고예요. 아니, 이쪽 노르망디 지방에는 이 시드르 사과 와인이 유명해요. 그래서 호텔에서도 시드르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. 선물로. 노르망디 교량을 지나고 있어요. 옹플뢰르에서 지금 에트르타 가는 길이고요.